왔다. 와, 이건 크다. 좋습니다. 야, 예상대로. 야, 또 찬다 이거는. 야, 예상대로 큰 놈 온다고 했는데 역시 오네요. 야, 좋습니다. 자, 조심해서 올리겠습니다. 야, 또 그리 너무 멀리, 멀리 간다. 자, 제가 급할 이유 없으니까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 씨알은 괜찮네요. 야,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야, 낚싯대가 완전 잔뜩 휘어졌습니다. 자,
낚시는 늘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하는 꾼들의 인생이자 마력의 스포츠다. 신화와 전설이 깃든 그곳으로 남해바다 한가운데서 꾼들의 도전이 시작된다. 낚시선의 엔진 소리는 꾼의 발길을 재촉하고 또다시 갯바위를 향한 열정으로 바뀌는 시간이다. 행운의 어신이 함께하는 오늘의 길 간절히 바라본다.
반갑습니다. 만물이 얼어붙은 계절입니다. 올해는 특히나 더 춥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갯바위도 지금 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추운 날씨인데 오늘도 뭐 영하 10도가 넘을 정도로 상당히 추운 날씨인데 수온도 많이 내려갔을 겁니다. 어저께 바람이 며칠 동안 그동안 또 바람도 불었고 와보니까 물색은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이 어제 그제 계속 불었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물 색깔은 상당히 좋은데 조금씩이라 뭐 조류 소통은 그렇게 심하진 않을 거고, 보시다시피 우리 앞에는 몰들이 많이 자라 있습니다. 이렇게 몰들이 많다는 거는 여가 많다는 주위에 수심도 낮고 수심 깊은 곳에는 이 몰들이 자라질 않으니까 오늘도 역시 수심 얕은 여밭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지금 같은 저수온기에는 어느 포인트에서 감성돔이 나왔냐 보다는 어떻게 낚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입질도 상당히 예민하고 지금 입질이라 해야 거의 표시가 안 날 정도로 엄청 예민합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사용하는 채비가 제로지에 지설이 수중지에 지설이 봉돌을 달고 이렇게 굉장히 예민하게 쓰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입질 파악이 지금 어려우니까 수시로 견제를 해가면서 입질 파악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생각지 않던 대박 조과를 거둘 수도 있고 예상했던 대로 몰항을 기록할 수도 있다.
지금 시즌이 연중 최고 어려운 감성돔 낚시 시즌입니다. 수온도 최저로 내려가 있고, 수온도 지금 내려가지만 했지, 올로 영등철 같은 경우는 반등하는 수온이 있는데 지금철에는 거의 자꾸 내려가는 수온이기 때문에 낚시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입질도 엄청 예민하고, 말이 쉬워서 감성돔 대물 한수 한수 하는데 지금 쉬운 낚시는 그렇게 쉬운 낚시는 아닙니다. 일단 뭐 열심히 해서 한번 좋은 모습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또 미끼가 지금 다시 얼었습니다. 아까 놓고 왔는데, 아, 춥긴 춥네. 미끼가 전혀 안 녹습니다. 아까 놓고 왔는데 바닷물 다시 써서
바닷물의 한기가 그대로 얼어붙고 있다. 지형 복잡한 곳에 감성돔이 있다. 수중 여밭은 최고의 감성돔 특급 포인트다.
조류는 이리 올라오는데 조금씩 너무 약하니까 바람이 밀려오네. 조류는 지금 조금씩 그리고 가고 있고.
이제 열쇠는 낚시꾼 손에 쥐어졌다.
자, 이 지역은 보시다시피 저 바깥에부터 계속 여들입니다. 물골 따라 형성이 되어 있는 게, 몰들도 여기 지금 낚시하는 데는 별로 없는데 조금만 지나가면 저 계속 몰들이 저 바깥까지 얘가 많이 산재되어 있는 수심 얕은 여밭입니다. 여기도 지금 제가 낚시하는 곳은 수심 한 8m 정도 되는데 앞에는 수심 5m, 6m, 뭐 이쪽에는 5m는 바로 밑에는 3m 이렇게 안 되니까.
수심이 너무 낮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우리는 구명회 씨 그의 판단을 믿기로 했다.
야, <laughs> 잡아 잡아. 야, 멋지게 가네. 야, 찌를 멋지게 끌고 와서 깜짝 놀랐는데 볼락이 올라오네, 볼락이야. 아, 그래도 고맙다. 찌가 쭉 들어가는 모습 벌써. 야, 오랜만에 찌 내려가는 모습 보니까 참 환상적이네. 좋네. <laughs> 깜짝 놀랐네. 깜짝 놀라서 또 무조건 감춘 줄 알았네. 자, 지금 감성돔 어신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볼락이 시원하게 끌고 내려간 이 어신만 봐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낚싯대는 1호대, 릴은 2500번입니다. 원줄은 2.5호, 목줄은 1.75, 1.75의 바늘을 목줄에다가 G3 봉돌 하나 채웠고, 찌는 제로찌입니다. 기울찌 제로찌에 G3 수중찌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명회 씨의 머릿속은 복잡해진다. 갯바위를 둘러싸고 있는 변수들이 많아진다.
자, 지금 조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바람 때문에 찌는 서서히 밀려오고 있는데 지금 바람이 조금 약해지니까 좀 조류가 조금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상당히 뭐 조류 상황이라든지 조건은 좋아 보이는데 수온이 문제, 수온이. 다른 조건은 크게 문제가 없겠는데 수온만 좀 올라갔다면은 입질이 시원할 거고, 상대 수온이 어제에 비해서 오늘 조금만 그대로 유지만 됐어도 입질을 받을 수가 있을 건데 어제보다는 좀 내려갔거나 이러면은 입질 받을 확률은 많이 낮아집니다.
강한 본류대와 지류대가 복잡하게 흐르는 곳이다. 포인트 주변의 수중여들이 물고기의 은신처 역할을 하는데
지금 발밑에 몰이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자반이라고 그러는 이 종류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지금 식용은 아니고 식용도 모자반이 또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고, 몰이 이렇게 있으면은 감성돔들이 상당히 몰 있는 지역을 좋아합니다. 그 주위에 먹이 또 여건이 좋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몰을 피하지 마시고 몰이 있으면은 몰 주위에 감성돔 낚시를 해보는 것도, 만약에 감성돔을 걸어서 몰에 감성돔이 들어갔다 이러면은 그걸 인위적으로 빼내려고 하면은 목줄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감성돔한테 여유를 줘, 감성돔한테 자기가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움직임만 주면은 자기가 빠져나옵니다.
감성돔은 영리하다고 소문난 물고기답게 아무 곳에서나 낚이지 않는다. 꾼들이 유명 포인트를 선호하는 이유도 서식하기 좋은 여건이 마련돼 있어 항상 주변에 감성돔이 머물기 때문이다. 대물을 향한 일렁임은 계속되고 있다.
지금 바람도 잦아들었고 조류 물색 보니까 곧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마 입질이 올 것 같은데, 야, 기대는 상당히 하고 있습니다. 기대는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자, 지금 예감은 상당히 좋은데 어떻게 될지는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도면 아마 고기가 감성돔이 물어줄 것 같습니다.
남해 동부권 물골 낚시의 대명사 거칠리도. 이곳 포인트는 거칠리도 특색을 잘 보여주고 있다. 기다림의 시간은 이어지고 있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이야, 야, 역시 온다고 그랬는데 오네요. 야, 좋습니다. 아싸.
시원한 챔질, 짜릿한 전율이 온몸에 퍼지는 순간이다.
자, 예감이 좋았는데 역시 오네요. 아, 좋습니다. 야, 물이 있어도 뭐 크게 끌어올리는데 문제는 되지 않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씨알은 괜찮은 것 같은데. 어휴, 그리 오면 안 돼. 몰로 들어간다, 몰로 들어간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올랐다. 아이고, 별로 크도 안 하네. 힘만 쓰고.
저 아래 드디어 근사한 감성돔이 그 모습을 드러낸다.
힘을 많이 쓰는 녀석인데 생각보다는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네요. 어이구, 자, 40은 좋게 되겠습니다.
낚시로 얻게 되는 기쁨들, 그것은 물고기를 낚는 것 그 이상의 의미이다.
40은 넘겠네요. 아, 좋습니다.
바다를 닮은 얼굴에는 행복한 웃음꽃이 가득 피어나고 있다.
자, 조류가 반반이 흐르고 이럴 때, 야, 거기 오겠다는 예감을 했는데, 감성돔이 오겠다는 예상을 했는데 역시 와줍니다. 자, 생각보다 입질이 훨씬 빨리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춥고 갯바위는 얼음이 얼었는데도 감성돔 입질은 하네요. 아, 좋습니다. 이 지느러미가 한 개 큰 지느러미가 없네요. <laughs> 자, 지금 입질이 시원했으니까 또 곧 입질이 올 것 같습니다. 바로 또 시작하면은 입질이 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이런 추위 속에서도 이런 손맛이 있으니까 꾼들이 계속 도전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미끼를 꿰 채비를 던져놓아서는 감성돔 비늘 하나도 구경하기 못하기 일쑤인데 어느 곳에나 복병이 있기 마련이다.
처음에 볼락이 몇 마리 올라와서 이 어신도 또 볼락어시 같이 쫙 끌고 나와버렸어. 아, 볼락인가 보다 이라고 그냥 챔질을 했는데 감성돔이네요.
엄선된 재료. 매일 직접 뽑아내는 생생한 메밀면. 정성과 건강을 담은 메밀국수 한 그릇으로 태어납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맛. 의령소바.
그물뱅에돔이 솟구치는 순간의 간격. 이야, 어쩌가 넘겠네.
화려했던 순간들 사이로 낚시에 대한 갈증은 계속된다. 그러던 어느 날 해품장을 만났다. 낚시 수납장의 결정판 해품장.
이야, 이것이 바로 꾼달만의 즐거움입니다.
감동의 순간 해품장이 함께합니다.
가미즈.
소비자를 위한 낚시용품 백화점, 기조낚시 할인마트, 바다, 민물, 루어낚시, 장비 및 소품 완벽 지원, 각종 미끼, 크릴, 집어제, 염가 판매, 낚시의 즐거움을 위한 모든 것, 기조낚시 할인마트.
자, 중치급이지만은 힘을 상당히 많이 써서 나는 40대 후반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40대 초반입니다. 자, 지금 활성도 우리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오늘 또 입질을 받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아, 또 손이 햇빛 난데도 춥네요. 자, 좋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변수가 영향을 미치는 바다 낚시에서 대물 감성돔은 운과 실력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만 품에 안을 수 있는 귀한 존재라는 사실이다.
자, 한 수를 올리고 나면은 이 추운 겨울에도 추위도 느끼지도 않고 유미밥 치는 힘도 들지가 않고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올 것 같은 예감이 쭉 밀려옵니다. 자, 이 조류가 상당히 지금 좋아 보입니다. 조류가 그렇게 심하게 흐르지도 않고 아주 좋은 조류로 지금 감성돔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오지 않나 싶습니다. 자, 조류는 감성돔 물인 것 같습니다. 바로 입질이면 좋겠는데 참 입질이 오겠나 그랬 바로 바람이 그리 반대로 부니까.
묵직한 손맛을 기대하며 갯바위 행진은 계속된다.
자, 미끼는 그대로 더 싱싱하게 살아, 싱싱하게 살아. <laughs> 처음에 끼웠을 때보다 더 싱싱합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거칠리도에서 좋은 조황이 이어지는 가장 큰 운동력은 물골이다. 네 개의 섬과 섬 사이에 물골이 잘 형성돼 있고 물속 지형까지 잘 발달해 있어 감성돔과 참돔이 주저없이 접근하는 것이다. 거칠리도의 이름 그대로 거친 조류와 거친 지형을 극복해야 화끈한 승부를 기대할 수 있다. 채비를 흘리다가 조류가 느려지거나 변하는 지점을 적극적으로 공략해야 입질받을 확률이 높아진다.
자, 그 진리도라면은 섬들이 뚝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류 수통이 상당히 좋습니다. 물골이 형성이 된 곳이 많아서 수심도 그렇게 깊지도 않고, 앞쪽에는 수심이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수심이 얕으면서 여가 발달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조금만 지나면 또 사질되고, 그러니까 감성돔이 서식하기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는데 그가 거칠입니다. 큰 섬욕지도에 가려서 거칠도가 그렇게 명성을 얻지는 못했지만 감성돔 낚시에 있어서는 오히려 욕지보다도 더 씨알 면에서나 마리수 면에서 오히려 나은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거칠리 쪽엔 섬들이 쭉쭉 있기 때문에 물골 형성이 돼서 조류가 상당히 빠르고, 그 다음에 남쪽에는 수심이 상당히 깊은 곳이 많습니다. 물밑 지형도 앞쪽하고 뒤쪽하고 차이는 많이 납니다. 뒤쪽은 여가 상당히 멀리 깊이가 되어 있지만 여기는 그렇게 길게 안 돼 있고 어느 정도 가다가 그 이후는 사질대로 되어 있습니다. 바람 방향이 처음에는 저희가 요 내릴 때는 북풍으로 불었는데 지금 서풍으로 완전히 바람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바람 방향이 지금 바뀌어갖고 줄이 반대쪽으로 날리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뭐 그래도 큰 영향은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낚시 못할 정도의 바람은 아니니까. 지금은 조류가 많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멀리 원투를 쳐서 바닥에 깔아앉혀서 천천히 갯바위 쪽으로, 가장자리 쪽으로 천천히 끌려올 수 있도록 미끼의 움직임을 조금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미끼에 지금 조류가 안 가니까 미끼의 움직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서서히 당겨서 걷어들이는 그런 낚시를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여기가 조류가 상당히 좋은 곳인데 오늘 조금이라서 그런지 조류가 지금 약간 많이 죽어 움직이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조류에 입질을 할 수 있는 확률도 많이 높습니다.
마음 가득한 기대감으로 미끼를 끼우고 채비를 날리며 정성 들여 밑밥을 뿌려본다.
바람이 좀 약해지네. 또 바람이
채비를 추스르며 다시 한번 감성돔을 염원해 보는데
어차피 이 철에는 감성돔들이 흙바닥이니까 조금 더 무겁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지포 봉돌을 하나 더 달아서 철저하게 바닥층을 한번 공략해 볼까 합니다. 자, 미끼는 뭐 깨끗하게 그대로 살아옵니다. 자, 밑에는 G3, 위에는 G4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감성돔은 올 것 같은데
감성돔을 향한 구애의 시간은 이어진다.
날물조로 놓으면은 저기서 물이 지류가 빨리 오거든. 지금 빨리 오면은 크게 또 관계 없어. 지금은 아까 이리 밀리 갔는데 지금 서 있네 또. 얼마 전까지 원줄이 쫙 밀리는데 원줄이 밀려가는 건 없어. 또 조류가 좋아지네.
중날물이다. 적당히 흘러주는 조류.
발판 좋은 곳은 조황이 시원찮다는 속설을 무시하듯 수시로 화끈한 조과를 안겨주는 알짜배기 포인트다. 한번 감성돔이 붙으면 마리수 조과를 얻을 수 있는 곳이다.
뭔가 짜릿한 예감이 느껴진다.
왔다.
화끈한 입질.
와, 이건 크다. 좋습니다. 야, 예상대로. 야, 또 찬다 이거는. 야, 예상대로 큰 놈 온다고 했는데 역시 오네요. 야, 좋습니다. 자, 조심해서 올리겠습니다. 야, 또 그리 너무 멀리, 멀리 간다.
낚싯대 끝에서부터 전해오는 묵직한 몸놀림.
자, 제가 급할 이유가 없으니까 천천히 하겠습니다. 아, 씨알은 괜찮네요.
오랜 듯 짧은 파이팅이 이어진다.
아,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야, 낚싯대가 완전 잔뜩 휘어졌습니다.
감성돔은 솟아오르는 승부욕을 내뿜는다.
자, 이 순간을 위해서 낚시꾼들이 이 한순간을 위해서 이렇게 이 추위도 무릅쓰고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가 서서히 보이기 시작하면서, 자, 이쪽으로 좀 왔으면 좋겠는데, 자, 아따 물러가면 되겠는데요.
이 장소 역시 만만치는 않다. 낚싯대를 천천히 세워 감성돔이 제발로 뜰채 속으로 들어가게 유도하는 것이 테크닉이다.
자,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올라옵니다 또. 아, 빠졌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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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됐다.
도전하는 아름다움과 희망을 보여주는 꾼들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아, 더 씨알은 상당히 좋습니다. 아, 다 씨알 좋네요.